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우리의 삶은 항상 최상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 영적 자부심을 가지십시오. 그래서 어디서든지 당당하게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산상수훈의 말씀을 나누면서 거기서 가장 중요하게 우리가 살폈던 말씀이 복이 있는 자가 어떤 사람이냐 하는 것입니다. 이 복이 있는 것은 우리가 생각할 때 무엇인가를 소유하고 무엇인가 되는 것을 생각했었는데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복이 있다라는 이 말씀은 무엇인가 얻는 것이나 되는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것은 내가 어떤 가치 있는 것을 소유하느냐, 어떤 상태에 이르느냐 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믿는 자가 최상의 가치, 최상의 상태에 있는 것이 과연 무엇인가 하는 것인데, 시편 144편 15절 말씀은 모든 사람들에 있어서 최상의 삶, 최상의 가치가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시편 144편 15절에서 말씀하기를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 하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아버지가 되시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항상 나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실 때 우리는 최상의 복을, 최고의 가치 있는 삶을 산다는 것을 여러분 잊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삶은 항상 주 예수와 함께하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동행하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는 삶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 가운데 가장 가치 있는 최상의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항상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팔복 가운데 그 두 번째 시간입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아멘. 애통하는 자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 애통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아버지가 되신다 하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애통하다라는 것은 견딜 수 없는 아픔을 겪는 것을 말합니다. 심히 괴로운 상태입니다. 감당할 수 없는 슬픔 가운데 빠져있는 그 상태가 애통의 상태라는 거예요. 성경을 보면 이러한 애통의 상태에 빠져있는 그런 말씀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엘가나라는 사람에게는 한나와 브닌나라는 아내가 둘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나는 자식이 없고 브닌나는 자식이 있습니다. 엘가나는 한나를 더 사랑하고 그를 아꼈지만 아이를 갖지는 못했습니다.
브닌나는 자식 없는 한나를 항상 격동시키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한나는 항상 마음이 괴롭습니다. 해마다 성전에 올라갈 때 하나님 앞에서 심히 울며 애통하는데 다른 사람이 보기에는 마치 술 취한 여인처럼 보일 정도였습니다. 그 자식 없음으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 앞에 애통했던 삶, 바로 한나의 삶이었어요. 욥은 여러분 어떻습니까? 욥은 동방에서 큰 자였습니다. 부요했습니다. 화목했습니다. 자녀들도 10명이나 되는 다복한 가정을 이루었던. 그리고 아버지는 자녀들을 위하고 자녀들은 그의 부모를 위하는 정말 이상적인 가정을 이루고 살아갔는데 한순간에 모든 재산을 다 빼앗기고 한날에 모든 자녀들이 다 죽는 엄청난 아픔과 슬픔을 겪게 돼요. 심히 괴로운 그 마음, 그 마음으로 하나님을 향하여서 원망을 하지는 않았지만 자기의 생애를 저주하는 그 마음의 애통함을 나타내었던 것이 바로 욥의 삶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수넴 여인을 생각해 보면 참으로 엘리사, 지나가는 엘리사를 섬김으로 자기의 방에다 작은 곳을 예비하고 그곳에 엘리사가 갈 때마다 거주할 수 있도록 예비하여서 잘 섬겼습니다. 엘리사가 그 여인에게 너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왕이나 아니면은 총리에게 무슨 요구할 것이 있느냐고 물었을 때 이 여인은 아무것도 필요가 없다 그랬어요. 남편도 나를 사랑하고 내가 가진 것이 부족함이 없어 나는 더 이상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라고 고백합니다. 근데 이 엘리사의 수종이었던 게하시가 이 여인에게는 자식이 없습니다. 그리고 남편은 늙었습니다. 이 여인이 가지고 있었던 그 마음의 슬픔이 뭐냐면 자식이 없다는 거예요. 그때 엘리사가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내년 이맘때쯤 너에게 자식이 있을 것이다. 그리고 그 말대로 자식을 얻었어요. 포기했던 자식입니다. 얻을 수 없다고 생각했던 그 자식을 얻게 되었을 때 이 여인이 얼마나 큰 기쁨 가운데 있었겠어요. 그 아버지도 그 아들을 볼 때마다 내 머리야, 내 머리야 하면서 그 기쁨을 감추지를 못했습니다. 근데 추수하는 때에 아들을 어머니에게 보냈는데 낮에는 어머니의 품에서 놀던 아이가 갑자기 저녁에는 죽음을 맞이합니다. 이 여인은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남편에게 엘리사에게 가서 그를 만나기를 원한다고 말하고 나귀와 종들을 데리고 엘리사를 찾아갔을 때 엘리사가 이 여인을 바라보았습니다. 아무 말 이 여인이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엘리사의 눈에 보인 것은 이 여인이 마음의 깊은 슬픔과 탄식을 안고 있지만 말을 하지 않는구나. 그리고 이 여인이 말, 제가 언제 아들을 달라고 했습니까? 제가 언제 내 슬픔을 돌아보아 달라고 했습니까? 너를 속이지 말라고 했지 않았습니까? 아들을 잃는 그 슬픔, 그 애통함을 정말 탄식하듯이 엘리사에게 토로하는 거였어요. 그런 애통함이 이 수넴 여인에게 있었습니다. 에스더 시대에 에스더가 왕비로 있는 그 시대에도 이스라엘 백성은 애통할 일이 생겼어요. 하만의 계략으로 말미암아서 한날 한시에 모든 유대인들이 다 죽임을 당하게 되는 그런 억울한 일을 지금 당하게 된 겁니다. 그들은 금식하며 그 억울함과 그 애통함을 하나님께 호소하고 탄식했어요. 이처럼 성경에는 수없이 많은 애통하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도 이와 비슷하거나 아니면은 동일한 일로 애통하는 일이 너무 많습니다. 남에게는 말하지 못하는 애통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감당하는 슬픔이 있고 아픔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믿는 자들은 이런 애통함 가운데서도 위로받는 삶이라는 것을 잊지 맙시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한나를 어떻게 위로하셨습니까? 아들 사무엘을 그에게 주셨습니다. 사무엘 후에도 많은 자녀를 한나에게 주심으로 한나를 위로해 주셨다는 것. 여러분, 욥은 어떻습니까? 모든 것들을 잃어버리고 다복했던 가정이 깨어져 버렸지만 하나님께서는 후에 욥이 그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하나님께서는 그의 삶의 모든 것을 두 배로 복을 주셔서 누리게 하셨다는 것. 여러분, 수넴 여인은 죽은 그 아들, 그 마음의 아픔, 그 마음의 슬픔, 말할 수 없는 탄식이었던 그 아들의 죽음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다시 살리심으로 위로를 받았습니다. 또한 에스더 시대에 억울하게 죽임을 당할 뻔한 그 일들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바꾸어 그들이 생명을 보존할 수 있는 왕의 인장을 찍게 하심으로 그들이 생명을 보존하고 그날을 기념하여 부림절이라고 이렇게 위로받는 날들을 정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을 위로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삶 또한 이와 같이 심히 아프고 슬프고 견딜 수 없는 고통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을 위로한다는 사실, 이 한 가지를 붙들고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오늘 주님께서 가르치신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라는 이 말씀, 그 가운데 이 애통이라는 말은 우리가 함께 나누었던 그 말씀과는 조금과 다른 그런 의미를 우리에게 부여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치신 이 애통이 무엇일까 하는 것인데, 우리 한번 말씀을 찾아서 같이 보겠습니다. 로마서 7장 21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7장 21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 신약 249페이지입니다. 신약 249페이지 로마서 7장 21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다른 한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아멘. 이 말씀을 보니까 바울이 한 법을 깨달았다고 했습니다. 한 법을 깨달은 것이 무엇이냐면, 나는 선한 일을 하기를 원한다. 내 속사람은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내 마음의 원과는 다르게 내 지체 속에 한 법이 있는데, 다른 한 법이 있는데 내 속에 있는 하나님의 법과 싸워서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항상 나를 사로잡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뭡니까? 마음은 원이지만 육신이 약하다는 말씀입니다. 바꾸어 말하면 나는 선을 행하기는 원하지만 내 육체가 약하여 자꾸 죄의 법을 따라 섬긴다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바울은 그의 삶 가운데서 자신의 죄악된 모습을 지금 바라본 겁니다. 나는 죄를 말하고, 나는 죄를 행하고, 나는 죄를 먹으며, 나는 죄를 마시는 삶이구나. 그런 애통함이 지금 바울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래서 24절에 바울이 그 애통함을 고백한 것이 무엇입니까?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바꿔 말하면 정말 괴롭구나. 심히 힘들구나. 내 심령이 참 메마르구나. 누가 나를 이 사망의 몸에서 좀 건져다오, 그거예요.
나를 이 사망의 몸에서, 이 죄의 몸에서 누가 나를 좀 건져주기를 원한다라는 그러한 애통함이 지금 바울의 고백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믿는 자에게 근본적으로 바라는 애통, 그것은 바로 바울이 고백한 것과 같이 자신의 죄를 바라보는 애통함을 우리에게 원하시고 계신다는 것을 여러분 잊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세상은 죄가 죄인지를 알지 못합니다. 세상은 무엇이 죄인지도 알지 못합니다. 그 죄로 말미암아 겪게 될 두려운 심판이 그들은 무엇인지 깨닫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 믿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신 바가 있습니다. 너는 죄인이다. 너는 죄인이다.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너는 죄로 오염되지 않는 것이 하나도 없고 내 심령에 생각하는 것까지도 마음에 품은 것까지도 너는 죄를 먹고 마시며 행하는 자다. 너는 죄의 영향력 아래 놓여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 하는 것을 우리로 깨닫게 하십니다. 우리의 죄악된 모습들을 바라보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그 죄악된 모습들을 가지고 주 앞에 나아가 하나님 앞에 자백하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하여 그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이루하여 주시고 성결케 하신다는 것을 우리로 깨닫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믿는 자들이 죄를 미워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믿는 자들이 죄에게서 떠나기를 원하십니다. 죄는 그 모양이라도 버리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여러분 잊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회개하지 않는 사람은 소망 없습니다. 회개하지 않는 교회는 여러분 주님께서 맡기신 사명 감당할 수 없습니다. 회개하지 않는 나라는 결코 그 날이 길지 않다는 것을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처럼 자기의 죄악된 모습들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통회하면서 애통해야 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과 함께 하시면서 그래, 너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죄사함 받았어. 네가 내게 부르짖었으므로 너의 죄악들을 내가 사하노라 선포하심으로 우리를 위로하십니다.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는 것은 우리가 죄 가운데 연약해 있었을지라도 그 죄를 행하고 그 죄를 말하고 그 죄를 생각했을지라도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 앞에 회개하며 애통하는 은혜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한 자에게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우리의 죄를 사하시며 성결하게 하신다는 것을 여러분 잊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치신 애통하는 자가 무엇인가 하는 것인데, 누가복음 19장 41절부터 44절 말씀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9장 41절부터 44절 말씀입니다. 신약 129페이지입니다. 신약 129페이지 누가복음 19장 41절부터 44절 함께 읽겠습니다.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며 우시며 이르시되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에 숨겨졌도다. 날이 이를지라 네 원수들이 토둔을 쌓고 너를 둘러 사면으로 가두고 또 너와 및 그 가운데 있는 네 자식들을 땅에 메어 치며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네가 보살핌을 받는 날을 알지 못함을 인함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셔서 우셨습니다. 이 우셨다는 말씀이 애통하셨다는 말씀입니다. 왜 애통하셨습니까? 앞으로 예루살렘이 겪을 그 일을 바라보셨기 때문입니다. 대적들이 일어나 예루살렘에 토둔을 쌓고 주변을 에워쌉니다. 그들이 귀하게 여기는 자식들을 땅에 내어쳐 다 죽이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그 성이라고 일컫는 예루살렘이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는 완전한 폐허가 돼버릴 것을 말씀합니다. 그것을 바라보고 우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왜 예루살렘이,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두신 곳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예루살렘이 왜 이와 같이 사망의 땅이 되고 폐허가 되어버린 그런 땅이 되었느냐 하는 거예요. 그 근본적인 이유는 로마서 7장 24절에서 누가복음 13장 34절에서부터 35절에 잘 나타나 있는데, 우리 누가복음 13장 말씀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3장 34절부터 35절까지 말씀. 왜 이처럼 예루살렘은 사망의 땅과 그리고 폐허가 되고야 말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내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같이 내가 너희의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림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를 찬송하리로다 할 때까지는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왜 이와 같이 하나님의 심판이 예루살렘에 임하였습니까? 그들이 하나님의 선지자를 죽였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들을 돌로 쳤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돌이키시기 위하여서 암탉이 자기의 새끼들을 날개 아래 품으려고 한 것과 같이 그들을 돌이키고자 했지만 그들은 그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오히려 자기의 뜻을 쫓아 하나님을 거역하는 백성들과 죄악에 빠져버린 백성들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예루살렘에는 상상하기도 끔찍하는 일들이 그들에게 임할 것을 말씀하셨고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바라보시고 애통해 하셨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믿는 자들에게 원하시는 애통함은 바로 이것입니다. 너희들이 세상을 바라보느냐? 이 세상의 죄악 가운데 신음하는 그 소리를 듣느냐? 이 세상의 그 죄악 가운데 애통하는 소리를 듣느냐? 그 죄악 가운데 사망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것을 너희들이 보느냐? 그리고 그들이 겪어야 될 그 두려운 심판이 무엇인가를 너희들이 보느냐? 그들이 겪어야 될 그 두려운 심판들을 본다면 너희 안에 아버지의 마음이 있다면, 그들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있다면 애통하지 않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긍휼의 마음이 있다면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가서 그들에게 그들의 죄악들을 지적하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만이 너희들이 사는 길이요, 주의 심판 가운데 거하지 않는 것이요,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누리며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 유일한 길인 것을 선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죄를 바라보시고 그들이 앞으로 겪게 될 그 두려운 심판들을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우셨던 예수님, 그 마음, 그 애통함이 지금 이 시간에 여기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나타나기를 아버지는 원하고 있습니다. 이 애통함이 없다면 우리는 영혼들을 향해서 나갈 수 없습니다. 이 애통함이 없다면 그들의 영혼을 바라볼 수 없습니다. 이 애통함이 없다면 우리는 담대하게 예수는 그리스도이심을 그들에게 증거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는 것은 아버지의 마음을 품는 이 세상을 바라보고 그들의 애통의 소리를 듣고 그들이 앞으로 겪게 될 그런 심판들을 바라보면서 눈물 흘릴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 그 긍휼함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따라 그들에게 가게 될 것이며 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이심을 분명하게 전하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자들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이 애통하면 자기의 죄악을 바라보고 그 죄를 미워하며 슬피 울며 그 죄를 견딜 수 없이 아파하는 애통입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애통하면 이 세상의 죄로 말미암아 신음하고 고통 가운데 있으며 사망의 길 가운데 있는 자들을 바라보며 애통하는 아버지의 마음을 가진 우리의 심령들입니다. 그러한 자들과 하나님께서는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심으로 위로하시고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 증거된 복음을 통해 하나님께서 열매 맺으심으로 위로하신다는 것을 여러분 반드시 잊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 회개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복음의 역사를 감당하는 그 사명들이 저와 여러분들 삶 가운데 불과 같이 일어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따라해 봅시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아멘. 세상의 위로가 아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저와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 주신 위로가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